열왕기하 팔 장에서 수넴 여인이 나오고 또 아람 왕 벤하닷이 나오고 남쪽 유다 여호사밧에서부터 시작해서 여호람 아하시야가 나오고 또 북쪽 이스라엘의 아합의 그 집안이 나옵니다. 여기에서 하나님은 각 사람이 각 나라가 행한 대로 갚아주는 그런 모습이 일 장에 나오고 있습니다. 수넴 여인은 엘리사가 지나갈 때 강건에서 접대했고 또 방을 만들어서 엘리사가 거기 머물기도 했고, 그래서 엘리사가 아들을 낳을 수 없는, 낳지 못하는 없는 그 여인이 아들을 낳게 합니다. 그리고 악한 영이, 악한 권세가 그 아들을 죽게 합니다. 그러나 이 여인은 어떻게 합니까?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그 방에, 그 침상에 아이를 눕혀놓고, 죽었지만 눕혀놓고 남편에게도 말하지 않고 엘리사에게 달려가서 엘리사와 함께 와서 그 아들을 살립니다. 그 사람에게 엘리사가 앞으로 칠 년 동안 이 땅에 기근이 든다. 네, 갈 만한 곳으로 갔다가 오라는 겁니다. 가라는 겁니다. 그랬을 때 이 수넴 여인이 어디로 가냐면 블레셋 땅으로 갑니다. 거기 있다가 칠 년 동안 있다가 돌아옵니다. 돌아와서 있을 때 자기가 붙였던 어떤 땅 이런 것들이 다 이제 다른 사람이 다 붙이고 있는 거예요. 그죠? 그래서 수넴 여인은 아주 가난한 그런 모습은 아니었습니다. 왜냐하면 어, 남편도 그 추수하는 모습도 나, 나오고 있고 또 하나님의 사람을 극진히 대접하는 그런 방을 들여서 또 섬기는 그런 모습이 있으니까 가난하고 그런 뭐 집안은 아니고 뭔가 그래도 땅도 있고 그런 예, 집이었습니다. 그죠? 그런데 이제 기근이 드니까 이 여인에게 있을 만한 곳에 가, 가라는 겁니다. 칠 년 동안 기근이 있으니까. 칠 년 동안 기근이 있으면서 땅이 있고 그러면 어떻게 했습니까? 일은 하죠. 그죠? 그러나 소출이 없을 거예요. 그죠? 예. 소출이 있어도 뭐 제대로 되진 않겠죠. 고생만 하겠죠. 그죠? 그러니까 엘리사가 지금 기근이 들 거니까 가라 그래요. 그래서 기근이 끝난 다음에 돌아옵니다. 예. 그래서 이제 땅을 찾으려고 하니까 이미 다른 사람이 차지하고 있어요. 그래 이 문제를 가지고 왕한테 갑니다. 왜냐하면 예, 그때 이제 모든 이스라엘의 그 법은 뭡니까?
땅을 원상으로 돌려주는 그런 법이 있습니다. 칠 년이니까 어떻습니까? 잘못되어서 갔다가 다시 돌아올, 돌아와야 되는 그런 모습입니다. 그죠? 그러나 이미 다른 사람이 차지하고 있어요. 또 북주라, 북쪽 이스라엘은 어떻게 있습니까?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떠난 그런 모든 통치가 이루어지는 그런 모습입니다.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수넴 여인의 땅을 찾게 합니다. 어떻게 하느냐면 이 여인이 돌아와서 이제 왕한테 자기 땅을 찾으려고 갈 때 거기 누가 있었냐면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가 왕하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왕하고 이야기할 때 또 왕이 엘리사가 행한 일을 좀 쭉 이야기하라고 그랬더니 이 여인이 이제 아, 여인의 아들이 죽었을 때 엘리사가 살린 그런 일을 쭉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. 그때 이 여인이 왕 앞에 온 겁니다. 그때 게하시가 이것을 알잖아요. 그죠? 게하시도 거기 그 일에 같이 참여했으니까. 그러니까 어, 저 여인이 지금 내가 말한 그 여인이고 저 아들이 죽었다가 살아난 아들이다. 엘리사가 살린 아들이다. 그렇게 이야기합니다. 그랬더니 왕이 어떻게 합니까? 그 상황을 다 또 설명을 듣고 이제 왜 왔는지를 다 이제 또 이야기, 이야기하겠죠. 그러니까 왕이 한 사람을 세워서 그 수넴 여인의 땅을 다 찾아주도록 그렇게 합니다. 그뿐만 아니라 칠 년 동안 그 밭의 소출을 다 돌려주게 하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을 섬기고 믿음으로 순종한 이 수넴 여인은 칠 년 동안 블레셋 지역에 갔다 왔지만 하나님께서 그에게 다 갚아주시는 그런 모습입니다. 하나님의 사람의 말을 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블레셋 지역에 갔다 왔어. 그러나 어떻습니까? 하나님의 사람의 엘리사의 말을 들어서 간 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다 복구시켜주는, 회복시켜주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. 그러나 또 누가 나오냐면 아람왕 벤하닷이 나옵니다. 아람왕 벤하닷은 엘리사의 그 역사, 또 나아만 장군이 이제 나병 걸렸다가 예, 이스라엘 땅에 엘리사에 의해서 고침받은 그런 걸 다 아는 왕이죠. 그죠? 그러나 틈이 있을 때 또 어떻게 합니까? 이스라엘을 공격합니다. 분명히 하나님의 살아계신 역사하신 하나님의 사람에 대해 아는 사람입니다. 그러나 이스라엘을 공격했고 어려움을 주었습니다. 근데 그가 병이 들었어요, 이제는. 그래서 엘리사가 다메섹 지역에 갔을 때 엘리사가 온 것을 알고 자기 병 들었으니까 이제 그때서야 하나님의 사람한테 자기 밑에 신하를 하사엘을 보냅니다. 내가 병이 들었는데 그 하나님의 사람한테 가서 좀 물어봐라. 내가 병이 고칠지 어떻게 되든지 한번 물어보라는 겁니다.
그래서 하사엘이 엘리사에게 갔을 때 뭐냐면 병은, 병은 낫는다. 그러나 죽는다 그렇게 말합니다. 그래도 예? 어쨌든 잘못됐던 간에 병들어서 죽을 때가 되어서 이제 하나님의 사람을 찾은 거예요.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을 찾은 건 좋다 이거예요. 그래서 병에서 낫습니다. 그러나 그가 악한 일을 행했기 때문에 누가 죽입니까? 그 신하가 죽입니다. 그래서 이 하사엘이 돌아가서 병이 낫는다고 그랬습니다. 그래놓고 바로 이불을 덮어서 벤하닷을 죽이고 하사엘이 왕이 되어집니다. 이것이 아람 왕에게 일어난 일입니다. 그 다음에 또 나오는 것이 뭐냐면 이제 여호사밧이 나오고 아합이 나오고 그 이제 여호사밧과 저 아합이 형제 우애를 가지고서 이렇게 하면서 어, 여, 여호사밧이 아합 집과 이제 통혼을 합니다. 그리고 여호사밧은 아합의 전쟁에 갔다가 참여하게 됩니다. 그러다 어떻게 합니까? 죽을 뻔합니다. 하나님의 사람이 이 전쟁에 올라가면 아합은 죽습니다. 그랬어요. 그 다시 말하면 이 전쟁에 가지 말라는 겁니다. 그러나 아합 왕이 어떠십니까? 여호사밧과 함께 가서 어떻게 합니까? 여호사밧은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해서 하나님께 묻고 그렇게 한 사람입니다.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왕이 죽는다 그래도 올라간 거예요. 말을 안 듣고 거짓 선지자의 말을 듣고 그래서 여호사밧이 죽을 뻔했습니다. 그러나 이런 또 상황 속에서 여호사밧이 이세벨의 딸과 자기 아들을 결혼시킵니다. 그래서 그 아들이 어떻게 됩니까? 팔 년 동안 그 아들이 여호람입니다. 여호람이 아달랴와 이제 아합의 아들 이세벨의 딸과 결혼을 합니다. 팔 년 동안 지냅니다. 팔 년 동안 지내고 창자의 병이 들어 죽습니다. 창자의 병이, 여기서 안 나오고 다른 본문에서 나오는데 창자의 병이 들어 죽습니다. 왕이 되어서 팔 년 동안이고. 그리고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또 왕이 되는데 아합 집의 사위가 됐다고 그랬습니다. 왜냐하면 그 어머니가, 어머니가 누굽니까? 이세벨의 딸이잖아요. 아달랴잖아요. 그러니까 또 그 집안과 또 연결을 시키는 거예요. 그래서 아하시야가 어떻게 됩니까? 일 년 동안 왕노릇 하다가 결국 아합 집과 또 왕래하고 그렇게 하다가 결국 거기 얽혀서 죽는 겁니다. 누구한테 죽는 거냐면 북쪽 이스라엘의 이제 아합 집에 이어서 왕이 된 에후에게 죽습니다. 그리고 그 형제들도 또 병문안 갖고 왔다 갔다 하다가 또 아합 집과 연결돼서 어떻게 합니까? 에후에게 결국 또 다 죽는 그런 모습이 되어집니다.
그리고 이제 아달랴가 아들도 다 죽었잖아요. 아들도 죽고, 그러니까 자기가 왕을 자리 똑같이 차지하고 손자들을 다 죽입니다. 그리고 아달랴가 육 년 동안 여인이잖아요. 그죠? 이세벨의 딸이에요. 그가 육 년 동안 남쪽 유다를 지배합니다. 다 차지합니다. 그러나 하나님께서 한 사람 요아스를, 아달랴가 다 죽이는 그런 상황에서 요아스를 숨겨, 남겨서 어떻게 합니까? 일곱 살 때 왕이 되게 해서 다윗의 왕위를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줍니다. 이것을 비교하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수넴 여인은 하나님의 사람을 섬기고 말씀에 순종해서 기근을 무사히 지내고 평안하게 지내고 그리고 돌아와서 땅을 다 차지하는 모습이 있습니다. 그죠? 그러나 여호사밧 왕은 형제 우애는 좋다 이거예요. 남쪽 이스라엘 그래서 화평하는 건 좋다 이거예요. 그런데 뭐냐면 이세벨의 딸과 자기 아들을 결혼시켜서 결국은 남쪽 유다의 다윗의 왕족이 다 멸절되어지는 그 위기 앞에까지 가, 가게끔 그렇게 만들었다는 겁니다. 하나님 앞에서 했지만 그것을 어떤 모습이었냐면, 모습이었느냐, 하나님 앞에 온전히 순종하고 깨어있는 모습이 아니고 인간적인 그런 모습으로 예, 아합집과 이세벨의 딸과 결혼시키고 또 아달랴는 어떻게 됩니까? 또 그 이세벨의 그 아합 집과 또 예, 사돈지간이 되어서 결국 어떻게 됩니까? 북쪽 아합 집안이 무너질 때 남쪽 유다의 그 왕족도 다 무너지고 간신히 한 사람 남습니다. 그것도 하나님께서 숨겨주고 숨겨주고 남 제사장 집에서 숨겨서 만들어서 왕으로 세워서 그렇게 남습니다. 하나님께 은혜를 베풀어서 그렇게 남습니다. 우리가 깨어있지 못하면 인간적으로 어떤 그 환경에 휩싸여서 휘말리는 그런 모습이 되어지기 쉽습니다. 그러니까 남쪽 유다가 됩니까? 여호사밧이 믿음의 왕이에요. 하나님을 경외하는 왕입니다. 예. 그러나 인간적인 그런 생각에 끌려감으로 인해서 잘한다고 한 거예요. 그래도 잘한다고 했는데 결국은 잘한다고 한 것이 자기 집안을 다 무너지게 만드는 그런 일을 행했다는 겁니다. 왜? 우상을 섬기고 있는 그것을 가까이 하지 말아야 되고 그걸 경계를 해야 되고 조심해야 되는데 우상을 섬기고 있는 그 이세벨 그 사람을 어떻게 합니까? 자기 아들과 결혼시키고 또 그 집에 이제 통화를 또 사, 자기 아들은 또 사위가 되게 만들고 그렇게 해서 무너지는 겁니다.
우리가 하나님을 섬겨도 내 마음대로 섬기면 안 됩니다. 하나님께 하지 말라고 그런 말씀이 뭡니까? 우상을 섬기지 말라는 거예요. 그러나 우상을 섬기는 돌아올 수 없는, 하나님의 사람으로 돌아올 수 없는 그 이세벨의 딸과 결혼을 시키고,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그것이 북쪽에 이스라엘 우상을 섬기는 그것이 이쪽으로 오는 겁니다. 그래서 여호람은 창자의 병이 들어 죽고, 또 아달랴의 아들 아하시야는 일 년 만에 죽고, 아합집과 왕래하다가 그렇게 끝나는 거예요. 그리고 아달랴에게 그냥 온 이스라엘이 다 넘어가잖아요. 육 년 동안 넘어갑니다. 그리고 이제 칠 년 만에 일곱 살 될, 네, 그 요아스를 하나님께서 다시 제사장을 중심으로 해서 왕으로 세워서 다윗의 왕위를 이어가게 합니다. 이것이 우리 삶 속에서 그냥 다 일어납니다. 이것이 하루아침에 그냥 쫙 일어난다면 눈에 잘 보이지만 이것이 시간이 걸리고 일어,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자세히 살펴보지 않으면 그것이 잘 안 보여집니다. 당장 오늘 좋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. 오늘 좋다고 그것이 잘못된 길이라면 그 후에 아들 때, 그 후손 때가 됩니까? 그냥 완전히 무너지는 이런 일이 발생해 줄 수가 있습니다. 우리가 온전히 깨어서 이런 상황들을, 또 역사적인 상황들, 또 말씀적인 있는 상황들, 지구 일어나고 있는 영적인 그런 모든 환경들을 볼 수 있는 모습을 축원합니다. 그래서 우리의 생각 하나가 결국은 나의 일생을 좌우하는 그런 일이 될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그 한 걸음이 죄악에 빠지는 길이 될 수가 있고요. 그 한 걸음이 하나님을 떠나는 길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. 그죠? 그 한 걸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한 걸음. 예. 그러면 생각이라고 내가 옳다고 다 옳은 게 아니에요. 아무리 옳은 것 같아도 하나님 앞에 다시 서야 됩니다. 하나님 앞에 서게 되면 아, 옳지 않구나 그렇게 생각이 될 수 있는데 내가 옳다고 그냥 가버리면 내가 어리석잖아요. 미련하잖아요. 그래서 내가 옳다고 한다고 다 옳은 게 아니에요. 여호사밧은 분명히 옳다고 생각했겠죠. 그죠? 그러나 그 집안이 완전히 다 무너지는, 그것도 다윗의 집안이에요. 지금. 네? 믿음의 집안이에요. 왕주, 왕의 집안입니다. 그 집안이 아합 집안에 의해서 어떻게 다 무너지는 그런 상황으로 발걸음이 가는 그런 모습이 되어졌다는 겁니다. 그래도 하나님께서 다윗을 생각해서 어떻게 합니까? 약속했기 때문에 요아스를 살려서 다시 왕위를 복귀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줬다는 겁니다. 우리 온전히 깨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을 바로 섬기는 그런 복을 누릴 수 있는 것을 축원합니다. 수넴 여인은 하나님의 사람을 제대로 섬겨서 줍니까? 어려운 가운데서 어떻게 합니까? 복을 누릴 수 있도록. 또 어려운 환경을 다 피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그렇게 해주셨습니다. 여러분들 하나님을 제대로 섬겨서 그 은혜를 다 누릴 수 있는 깨어있는 모습 되어지길 축원합니다. 네, 기도드리겠습니다.
하나님 아버지, 감사합니다. 우리를 사랑하시어서 날마다 말씀하시고 깨달음을 주시고 선하고 아름답고 복된 길로 나가시도록 도우심을 감사를 드립니다. 주의 말씀을 깨닫고 또 주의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복된 길로 나갈 수 있는 깨어있는 우리 모습 되어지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